예, 안녕하세요. 종목으로 알아보는 주식 공부의 탐색멍입니다. 예, 좀 전에 오늘 마감 시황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는데요. 예, 올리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렸죠. 새롭게 좀 흑사병 관련돼서 좀 테마 형성이 되었었다 하면서 제가 좀 이글벳이랑 우정바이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아, 이와 더불어서 흑사병 테마주에 관련돼서 제가 좀 더 추가적인 좀 설명을 드리고 예, 영상 올렸으니까 좀 관심 있게 내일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흑사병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함께 한번 보시죠. 흑사병 같은 경우에는 이 쥐에 기생하는 이제 벼룩에 의해서 예, 페스트균이 사람한테 옮겨져서 발생하는 예, 급성 열성 감염병이라고 합니다. 어, 요즘 최근에는 뭐 일어나진 않았었는데요. 어, 나타나시 이제 이전에 유럽에서 크게 유행해서 수많은 사망자가 발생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. 예, 국내에서는 아직까지 최근 발병된 보고는 없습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한번 좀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어, 흑사병 관련돼서 오늘 뉴스가 나온 게 있습니다. 바로 중국이죠. 예, 중국에서 전염성 강한 아, 흑사병이 발생되었다. 전염 차단이 비상이 되었다라는 예, 기사가 나오면서 어, 오후 들어가지고 흑사병 관련주들이 조금 움직이기 시작한 모습입니다. 어, 중국 기사에 의하면 한 두 명이 발생한 것으로 확인이 됐다고 그랬죠. 예, 전문가의 진단을 통해 흑사병 환진을 받았다라고 예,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지금 흑사병 좀 테마주가 어, 돼지열병과 그 맞물려서 다시 한번 일어날 형상을 보이고 있습니다. 아, 그러면 어떠한 종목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 텐데요. 어, 제가 이런 종목을 좀 알아보기 이전에 네, 제가 좀 하나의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, 저희가 이제 시간에 예, 종류가 총 여섯 시, 오후 여섯 시 되면 시간에 단일가 매매가 마감이 됩니다. 아, 그렇기 때문에 좀 단기 수급이나 어, 단타, 내일에 어떤 종목이 오를지를 좀 미리 판단해 보기 위해서는 시간의 단일가 종목을 체킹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꿀팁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. 어, 그걸 보는 방법을 제가 한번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주식에서 예, 보시면 시간의 단일가 매매가 있습니다. 예, 주식 카테고리에서 예, 내려오시면 시간의 단일가 매매가 있는데요. 이 중 시간의 단일가 등락률 순위가 있습니다. 예, 한번 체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를 좀 체킹을 해보시면은요, 지금 이렇게 쭉 나옵니다. 예, 여기서 하나 이제 더 팁이 무엇이냐면 거래량을 확인을 하셔야 돼요. 간혹가다 이렇게 이백 주, 뭐 한 주, 한 주 됐는데 오 퍼센트 올라갔다 의미가 없죠? 호가장 하나에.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을 좀 보시면서 확인을 하시면 되실 것 같다 아, 라고 마-, 뭐 보시면 되실 것 같고, 일단은 이걸 좀 좁혀서 차트와 같이 한번 좀 보겠습니다. 먼저 어, 코이즈는 아니고요. 제가 좀 전에, 예, 아까 전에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어, 저희 그 채널이죠. 텔레그램 채널에 좀 올려드렸는데요. 먼저 시간에서 지금 이렇게 딱 보시면 거래량도 있는 국제약품, 예, 지금부터 말씀드린 건 흑사병 관련 테마주입니다. 국제약품이 시간에서 상한가 가 있고요. 어, 국제약품 차트 보시면 일단 이것도 국제약품 차트는 오히려 지금 좀 좋은 모습이죠. 기존에 좀 들어와 있던 모습도 있고, 예, 저희 그 기준선과 다 돌파했던 모습이기 때문에 어, 이런 모습을 조금 한번 여러분들께서 어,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어, 아주 좋은 포지션에서 지금 현재 좋은 뉴스가 어, 지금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, 어, 다음으로 그 다음 강했던 종목이 예, 지금 현재 시간에서 보면 이제 종근당 예, 바이오입니다. 예, 종근당바이오 현재 지금 포지션이 이렇고요. 어, 그 다음에 뜬 종목이 여기 있죠. 이글벳. 예, 이글벳 오늘 뭐 장중에도 아까 설명해 드렸지만 이글벳이 지금 시간에서 팔 퍼센트 정도 예, 올라와 있는 모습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일 당연히 시가를 갭을 떠서 당연히 시작할 것이기 때문에 내일 뭐 단타나 좀 단기적인 매매를 하실 분들은 흑사병 테마주 관심을 가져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그 다음 우정바이오가 네 번째로 칠 점 이 퍼센트로 마감을 하였습니다. 예, 종가 대비 칠 점 이 퍼센트, 그러니까 현재 지금 칠천 원에 마감이 됐다라는 겁니다. 어, 그 다음은 이제 인트론바이오죠. 인트론바이오가 예, 육 점 사 퍼센트, 예, 거래량들도 다 만만치가 않게 지금 들어왔던 부분입니다. 예, 삼성제약, 예, 그 다음 삼성제약, 이미 삼성제약은 이전에 슈팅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음, 그 다음 나와 있던 종목이 신풍제약. 예, 신풍제약도 지금 현재 포지션 기준선 딱 맞으면서 지지라인 받고 오늘 좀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이것도 내일 갭 상승해서 뜰 확률이 있다. 그 다음에 나왔던 종목이 이제 우진비앤지죠. 예, 오 점 삼 퍼센트. 그 다음에 이제 나와있던 전통적으로 원래 좀 손세정제나 이런 거에서 많이 썼었던 이제 오공, 예, 오공하고 예, 파루. 예, 지금 현재 이렇게 종목들이 흑사병 테마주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, 어, 시간의 기준으로는 현재 기준으로는 지금 국제약품이 가장 세다. 국제약품, 종근당바이오, 그 다음 이글벳, 어, 우, 우정바이오, 어, 인트론바이오, 요 정도 순위라고 여기 보시면 되실 것 같고, 어, 흑사병 테마주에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시간의 등락률 순위 요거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장이 끝나고 나서 아, 내일 어떤 종목을 내가 좀 장 초반에 단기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를 볼 수 있는 꿀팁이라는 것도 여러분들 꼭 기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예, 흑사병 테마주에 관련돼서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. 내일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언급드린 종목들 관련 관심 종목에 뽑아 놓으시고 한번 어, 단기적인 단타 대응해 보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. 어, 저는 일단 오늘 영상을 마치겠고요. 어, 저는 내일 다시 한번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